항공기가 뜨고 내리는 김포공항 활주로 주변에 석면 등 유해물질이 섞여 있는 건설 생활 폐기물이 산더미처럼 쌓인 채 방치되어 있어 문제입니다. 메탄가스가 새어나오는 등 건설 폐기물로 인한 환경 문제가 심각해지고 있습니다. 그 현장을 취재했습니다. 건설 생활 폐기물 수집 운반차들이 드나드는 김포공항 활주로 바로 옆 도로입니다. 도로에 들어서자 무단 투기를 금지하는 경고문이 보입니다. 한 폐기물 처리업체 입구엔 폐기물 불법 방치나 투기를 단속하는 사무실까지 설치되어 있습니다. 활주로 경계에서 불과 이삼십 미터 떨어진 곳곳에 폐기물을 처리하는 사업장이 있기 때문입니다. 하지만 강서구청이 허가해준 이 환경업체에는 많은 양의 폐기물이 그대로 쌓여 있어 쓰레기장을 방불케 합니다. 건설 현장에서 수집 운반해온 폐기물이 산더미처럼 쌓여 있으나 처리되지 않은 채 그대로 방치되면서 환경 문제를 일으키고 있습니다. 폐콘크리트와 플라스틱, 폐목재, 발암물질인 석면 덩어리 등 온갖 폐기물이 섞여 있습니다. 방치 상태가 장기화되면서 썩은 폐기물 더미에서 온실가스의 주범인 메탄가스까지 새나오고 있습니다. 혼합쓰레기 분리장치는 동력이 멈춰버려 처리해야 할 폐기물이 그대로 썩어가고 있습니다. 그나마 분리 과정에서 나온 순환골재 자원도 이물질이 섞여 있어 그대로 방치되어 있기는 마찬가지입니다. 폐기물을 쌓는 데 이용하던 중장비도 엔진을 멈춘 상태입니다. 왜 이런 일이 발생한 것일까? 허가 조건에 명시된 허용 보관량과 처리 용량보다 반입량이 훨씬 많기 때문입니다. 불법 방치 폐기물이 발생한 더 큰 이유는 허가관청인 지자체가 감시초소와 감시요원을 두고도 감시활동을 소홀히 한 데 있습니다. 동종업계는 이 방치 폐기물의 처리 비용만 이십억 원이 넘을 것으로 추산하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이 업체는 약 이천 평의 작업장에 쌓인 방치 폐기물 처리를 포기할 우려가 매우 높습니다. 폐기물 관리법에는 방치 폐기물로 인한 환경 문제 발생을 억제하기 위해 허용 보관량을 삼 개월 이상 쌓아놓아서는 안 된다고 되어 있습니다. 하지만 이 업체는 이를 지키지 않고 있습니다. 이 때문에 항공기가 이착륙하는 활주로 주변 환경이 갈수록 악화되고 있어 이에 대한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. EGREEN NEWS 안일만입니다.